그러니까 내란죄 부분을 제외하고 음. 내란죄 부분을 제외하고 하게 되면 다루는 내용이라는 게 계엄령 선포하고 그 진행 과정들의 헌법 위반만을 다루게 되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내란 행위는 그대로 살아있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살아있고 쟁점에 일, 이, 삼, 사라고 되어 있는 것들을 보니까 다
근데 그러니까 주로 이제 비상계엄의 적법성이나 이제 그 비상계엄에 따른 뭐 국회 선관위 뭐 이런 데 대한 통제에 대한 부분인데 그게 다 내란죄 구성 요소들로 들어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뭐 내란 행위로 봐도 다만 이제 내란죄와 내란 행위는 내란죄가 입증하기가 좀 더 어렵긴 합니다. 국헌문란의 목적까지 다 입증이 돼야 되기 때문에 내란 행위에는 국헌문란의 목적이 입증 안 돼도 인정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내란죄가 되면 그 자체로 탄핵 사유가 되지만 내란 행위는 요거 자체보다는 요걸로 인한 헌법 가치의 훼손까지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네, 뭐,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차이는 있고 어, 이러한 내란죄 인정보다는 약간 이 표현을 그냥 상식적으로 하면 헐거운 증거나 어, 이런 거 가지고도 할 수는 있는 거죠.
중대성까지 인정이 돼야 되는 걸 거고.
그래서 어, 더 수월하긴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내란 행위를 통한 헌법적 가치 훼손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게 비상계엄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비상계엄의 적법성 따지는 게, 위법성 따지는 게 결국은 내란 행위에 해당되느냐 여부를 따지는 거랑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뭐, 어, 소추사의 팔십 퍼센트가 날, 날라갔다, 윤 대통령 측이 그러던가요? 근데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국민들의 그런 인식 속에 있는 내란죄를 처리한다는 문제가 저는 정무적 판단이 훨씬 더 큰 문제라고 봅니다.
음, 정치 음.
예, 심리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고 뭐 이 심리가 음, 그렇게 단축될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런 데 미치는 영향보다는 그런 여론에 미치는 영향이 오히려 윤석열 측 살려주는 꼴이 되잖아요.
정말 중요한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시간. <laughs> 중요한 건 시간인데.
시간은 제가 볼 때, 음, 최상목 대행이 두 명을 임명 안 했으면 뭐 사월 십팔일 이전에 끝나, 무조건 끝냈겠죠.
예. 예.
무조건 끝냈을 텐데 지금은 약간의 변수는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방어권을 조금 더 느슨하게 인정을 배려를
지금 원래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헌재가 좀 속도를 내려고 그래 대통령 탄핵을 가장 우선시하고 그다음에 준비 절차 진행하는 거 보면 상당히 속도감 있게, 그다음 증거도 어, 윤 대통령 측이 원하는 방식이 아닌 원래 형상, 형사소송법 절차를 준용하기로 돼 있는데
예. 아니 검사장 탄핵 심판하는데 준비기일을 세 번, 네 번을 갔는데 대통령은 두 번밖에 안 가져요?
그거는 검사 탄핵이 워낙 문제가 많아서 제가 볼 때 여차하면 변론기일까지 안 가고 준비기일에서 각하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냥 기각이나 각하를 해버릴 수.
그래서 준비기일을, 왜냐하면 기회를 다시 주는 거잖아요.
네, 예.
어, 소추 사유를 특정해라.
네, 예.
예? 근데 준비 절차에서 그걸 하, 해야 넘어가는 거거든요, 원래. 근데 그걸 안 하니 못하면 각하되는 거예요. 소추 사유가 없는 거니까.
네, 예. 각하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 거군요, 거기는.
네, 아니 좀 뭐 충분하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있는 거고, 대통령은 이제 서둘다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준비기일 세 번 했거든요.
대통령은 예.
그러니까 뭐 세 번이나 두 번이나 큰 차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변론기일을 열일곱 번 했는데 여기 윤 대통령 사건도 근데 좀 제가 이상한 거는 오후 두 시에 계속 기일을 잡더라고요.
예. 예.
근데 사실은 심리를 많이 하려면 오전부터 해도 뭐 못, 안 할 건 없어요. 보통은 증인신문하고 이런 게 보통은 다 오후에 하는데 큰 사건들 보면 오전 오후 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기일을 더 당길 텐데 뭐 이게 좀 어, 빨리 하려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런 거 보면 기일을 두 시로 잡는 거 보면. 그래서 음, 지금 여론 추이가 분명히 영향을 미칩니다. 제가 볼 때도. 그래서 지금 원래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안 하면 사월 십팔 일 이전에 끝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끝날 수밖에.
안 그러면 못 하는 거니까.
근데 예.
예.
근데 지금 여덟 명이 됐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어, 사월 빨라야 사월 아닐까?
예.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변수는 여론이라고 지금 보고 계신 거고요.
아니, 여론도 있고 이제 지금 윤 대통령의 그 주변에 대한 수사도 상당히 중요해요.
예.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할 때 보면 그 수사 기록들이 상당히 충실히, 더군다나 거기는 안종범이라는 분이 자백을 해서 되게 좋은 증거들이 넘쳤죠.
음, 음, 음. 그렇죠. 수첩도 있었고.
예, 자백도 했고.
예.
근데 지금은 이 그 우두머리 윤석열을 비롯해서 기, 제일 중요한 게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일 텐데 이 사람이 지금 자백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상당히 곤란을 겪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꼬리 자르기. 어, 지금 언론에 보도되는 또 국회에서 막 이렇게 저렇게 나왔던 사실 중에 가짜뉴스도 있지만 상당히 중요한 내란에 해당될 또는 내란 행위에 해당될 것들이 꽤 있는데 이게 결국 윤 대통령을 탄핵했는데 윤 대통령 여기, 여기까지만 했다고 하고 김용현이 꼬리 자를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의 벽에 부닥치면 많은 더 많은 증거가 이제 필요할 텐데, 뭐 직접 통화한 사람은 통화했던 대로 어, 뭐 증거가 나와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고 그런 경우는 증인을 다 출두시켜가지고 신문을 할 수밖에 없는.
어 증인신문 다 합니다. 지금 국회 쪽에서만 열다섯 명 증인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 윤 대통령 측은 아직 증인 신청을 안 했어요.
예, 예.
근데 그 증인들을 탄핵하기 위한 증거들이 상당히 또 필요할 테고 하다 보면 지금 일주일에 두 번씩 해서 예를 들어서 열여섯 번 한다.
예.
이러, 이러, 이러면은 팔 주잖아요. 어? 근데 그거 가지고도 안 될 거 아닙니까? 열여섯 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열일곱 번인데.
예.
근데 그래서 제가 볼 때 좀 길어진다면 어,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길어질 가능성이 있네요, 분명히.
그러니까 지금 어, 옛날에 검사 탄핵 막 할 때는 민주당이 어, 뭐라 그럴까, 태업이었죠. 태업.
그렇죠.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마음이 급해져서 헌법재판관 임명하라고 막 권한대행들을 닥달을 하고 안 하니까 한덕수 대행 탄핵까지 했잖아요. 근데 이 상황이 역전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뒤바뀔 수도. 사월 십팔일이 가까워지면 삼월 어느 때쯤 되면 에, 국민의힘이 임명 이제 하려고 하고 민주당은 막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또 안 된다고.
어느 시... 예.
이거 대통령 몫이기 때문에 안 돼. 지금 사월 십팔일 날 퇴임하는 두 명이 대통령 지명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 그분들은 진보로 분류가 돼 있고 이제 대통령 몫이면 이쪽 국민의힘 쪽에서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되면 보수로 분류된 재판관이 확 늘어나게 되잖아요.
대통령 몫이면 아마 보수, 예.
당연히 영향을 미칠 테니까 제가 볼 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안 될 가능성 거의 없습니다. 파면 안 될 가능성. 근데 시간은 달라질 수 있겠죠.
시간은 달라질 수 있다.
예, 심리나 이런 게. 그래서 아마 그것 때문에 좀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가 매우 중요한 이슈가 또 된다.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고, 그래서 국민의힘은 사전에 좀 서둘 수도 있습니다.
입장은 바뀐다, 여야가.
그러니까 헌법재판관 임명 과정을 일찍 시작할 수도 있고, 청문회도 거쳐야 되니까. 근데 아, 지명 몫이니까.
아닙니다. 대통령은 청문회 안 해도 됩니다. 대통령 지명 청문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임명 절차를 뭐 이렇게 냄새도 풍기고 이렇게 좀 빨리 서둘 수는 있고, 반면에 민주당은 이제 좀 음, 근데 그렇게 되면 그동안 본인들이 국민의힘도 주장했던 거하고 정반대가 돼버리잖아요.
예, 예. 반대가 돼버리죠.
뭐 권한대행은 헌법재판 임명할 수 없다고 막 어? 하고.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그, 그럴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지금 심, 이제 변론기일로 들어가서 어떻게 재판관들이 정리를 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는 쟁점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관련된 사람도 많고.
이게 숫자가 일단 내란으로 수사받고 이런 사람들이 다 등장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근데 탄핵을 하기에 족한 수준의 증인만 불러도 되는 거 아닌가요? 헌법재판소 입장에서는?
이제 그게 문제, 똑같은 논의로 들어가는데 소추 사유에 들어가 있는 사실을 심리 안 할 것이냐.
아,
아, 나는 요것만 해도 어, 법관들이 볼 때, 재판관들이 볼 때, 아, 요것만 해도 탄핵 사유가 돼. 여기까지만 하자. 이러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제기한 모든 문제, 왜냐하면 이론상은 그렇습니다.
아, 방어권 생각을 해보면 역으로.
결론을 미리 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재판이라는 거는 심리가 다 끝나서 어, 그때 가서 이제 평, 평의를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기된 쟁점에 대해서는 다 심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론상으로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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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다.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모르니까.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좀 저는 소추안도 좀 불만인 게 좀 중요한 거 몇 가지를 딱딱딱 간추려서 통할 걸 딱 소추안으로 넣는 게 맞지. 이건 그냥 백화점식으로 온갖 걸, 온갖 걸 다 집어넣었어요.
너무 많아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좀 이게 이제 주도한 게 민주당 조국혁신당이고 민주당, 주로 민주당이라고 봐야죠. 그러니까 이 능력치가 과거보다, 과거 국회보다는 엄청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 이건 정무적으로 충분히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지금 지금은 또 그때보다는 좀 분노가 약해졌겠지만 국민들도 마찬가지고 그 당시로 생각하면 이거 빨리 하루라도 대통령직에 못 있게 빨리 내보내야 됐다는 생각이라면 재판을 빨리 해야 된다. 그러면 심리를 단축해야 된다. 그러면 쟁점을 단순화시키고 확실한 것만 집어넣자.
그랬어야죠.
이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데 대한 고려.
큰, 급하게 탄핵하느라고 타, 정작 탄핵소추 의결서 내용을 제대로 조탁을 하지 못하고, 예, 그, 그건 뭐 결정적인 패착인 것 같은데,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 국무회의만 해도 그래요.
뭐,
요 윤, 대통령 윤 대통령 탄핵안에는 국무회의가 없었다고 하고, 저 박성재 장관 탄핵안에는 저 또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안에는 또 국무회의에 참석해서 그게 내란에 해당된다고 하고,
그 얼마나 졸속 탄핵소추 아닌지 뭐 증명하는 거죠.
그 탄핵안 사이에 그런 모순이 생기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그럼요.